좁혀지면 어떡하냐, 우리 밀배 쪽으로 좁혀지면.
도나 좀 움직여봐, 차. 헤드 맞겠다.
18 가자. 네, 조남이가 운전사야? 아, 믿음직스럽지 않은데.
내려.
씨발. 아, 육파제
내리래.
야, 내려.
그래도 난 운전 잘했어, 씨발.
아, 나 너한테 아무 말도 안 했어.
난 베스트 드라이버였어. 난 베스트 드라이버였다고. 난 베스트 드라이버였어, 씨발.
안 돼. 못남이가 운전을 못하는 거 아닌데, 얘가 지가 위험한 곳으로 지가 가. 그래서 위험한 거야.
야, 아,
그게 운전을 못하는 거야. 이상한 데로 가는.
야, 생각해보니까
아니, 얘 일부러 간다니까, 얘가.
씨발, 저 떼고 싶냐?
위험한 거 하니까 나 우리 집 지금 큰일 났는데. 어제 내가 말했나? 내 동생이 토끼 분양해 왔다고?
동생이 뭐 또 잘못했다며. 몰라.
어, 토끼 데려왔다니까?
뭐, 토끼?
라이언헤드인가 해가지고 대형종으로.
아니, 토끼를 데려온 거 가지고 뭐 큰일이야.
토끼 금방 뒤져.
아,
아이, 뭐 하는데, 씨발년아.
야, 임마!
아, 미친년이 진짜.
야, 이 진짜. 씨.
아,
아, 이게 도대체 뭐 하는 거지, 진짜. 아니, 애미.
도나마, 이건 좀 아니지 않냐?
야, 이거 저거.
야, 이건 아니지. 야, 이건 아니.
아, 도나마, 이건 좀 아니지 않냐?
나도 이건,
야, 개그 욕심 적당히 내야지, 진짜.
아, 미친.
아,
아.
아, 미친년, 진짜.
아.